오늘 말씀이 상전을 향한 종들의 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노예들 중에는 예수님을 믿는 노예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지도받지 못하고 훈련받지 못하니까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복음의 길이 막히고 하나님의 이름이 비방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받으면서 복음 사역에 결정적인 걸림돌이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 종에게, 노예들에게 상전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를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에베소 육 장 오 절에 종들아 하면서 주인을 두려워해라. 여기 두려워한다라는 게 with respect, 존경으로. 종들아, 주인들을 존경해라. 존경심을 가져라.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떨며 좀 어려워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성실한 마음으로 라는 게 겸손과 진실, 그리고 신실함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이 말씀을 크리스찬 직장 생활에 적용을 시킬 때 크리스찬 직장인들이 가져야 될 기본적인 자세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원은 고용주에게 순종하는 자세, 그를 기쁘게 하는 자세를 가져라 라는 겁니다. 범죄나 비윤리적인 걸 요구할 때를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면 순종하는 자세를 갖는 게 필요하고 그를 기쁘게 하는 자세를 갖는 게 필요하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했냐면 거슬러 말하지 마라. 무슨 뜻이냐면 말대답하지 마라. 이렇게 좀 이렇게 받아들여라. 또 하나 얘기하는 게 훔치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 이 얘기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직장인으로서 횡령하지 말라는 거예요. 회사의 것을 사적으로 쓰지 마라. 공과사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해라. 신실성을 나타내라는 건 성실함을 드러내라는 거예요. 신뢰할 수 있도록 해라. 이게 크리스찬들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보이지 않은 곳에서도 성실하게 역할을 감당하고 보이지 않는 곳도 성실하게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그게 눈가림으로 하지 않는 거죠. 왜 우리가 굳이 이런 식으로 이런 문제 가지고 씨름해야 되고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훈이 빛날 수도 있고 하나님의 교훈이 먹칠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는 것이 그것이 뭐예요? 바로 종으로서의 그 성실함과 신실함과 상전을 향한 그 자세와 태도, 그런 걸 통해서 하나님의 교훈은 빛난다.
사람들은 우리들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을 평가하고 예수님을 평가하고 성경 말씀을 평가해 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직장에서 가져야 될 자세, 종으로서 가져야 될 자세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왜 우리가 주인에게 순종해야 하는가? 왜 우리가 주인을 기쁘게 해야 되는가? 왜 이렇게 훔치면 안 되는 건가? 왜 이렇게 말대답하면 안 되는 건가? 왜 그렇게 해야 되는 건데요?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서 드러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에서 빛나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향한 복음이 확산되는 길이에요.